네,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입니다. 군대에 있을 때입니다. 저는 지질하고 힘이 없어 보이는 군종병에게 넌 무슨 재미로 사냐라며 비꼬듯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는 제게 지금까지 지내온 게 행복하고 즐거우셨습니까? 라고 되물었는데 그 물음이 저의 인생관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힘센 친구들과 몰려다니면서 제멋대로 먹고 마시고 음란을 즐기는 게 멋진 모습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한 번도 행복하고 평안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어린아이에게 나타나신 것과 같이 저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저 내게로 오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초청에 감사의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제게 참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있는 자매와 결혼하여 세 자매를 낳게 하시고 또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집도 사게 해주셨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이 바로 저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지만 시간이 지나니 감사와 은혜는 잊어버리고 내 열심 덕분이라는 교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이 조금씩 사라지니 그 자리에 두려움이 놓였고 이 두려움이라는 멍에는 주변을 휘두르는 채찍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자녀들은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고 폭행을 일삼는 저를 경찰에 신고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회사에서는 익명으로 그렇게 살지 말라는 메일을 받고 수치와 조롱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들은 회개하지 않는 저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였습니다. 하지만 교만한 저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고 그럴수록 억울함과 생색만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소그룹 모임에서 지체들과 나누면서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라고 고백하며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적용하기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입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크게 말하겠습니다. 자녀들에게 가르치려 하지 않고 환한 미소로 호응하겠습니다. 네, 이 묵상간증 제목처럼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거, 그게 가장 또 큰 죄라는 사실을 어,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은혜를 붙잡고 십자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회개하도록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어, 기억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먼저 이십 절 보면요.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이 예수님이 많은 은혜를 나누고 정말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이 있는데 거기에 회개가 없습니다. 네, 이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슬퍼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에요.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죠. 내 삶의 주인을 나 자신에게서 예수님께로 돌이키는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는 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정말 내 삶을 고치고 방향 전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회개까지는 나아가지 않는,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이 응답되어지면 딱 거기까지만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이십 절에 대해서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하나님 없이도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다는 교만함이 내게는 없나요? 어, 나 하나님 없이 아, 못 산다고 한 적이 없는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것은 매일매일 주님과의 교제를 다른 것으로 대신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이에요. 매일 주님과 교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행복, 잘 사는 것을 다른 것으로 찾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겠죠. 이 가장 많이 권능을 행하였는데 회개하지 않은 곳들이 어디인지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에 나와 있거든요. 이십일 절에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이십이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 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십삼 절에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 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라고 해서요. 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화이스, 이십일 절에 화 있을진저 고라신, 이 고라신이라는 뜻은 나무가 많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갈릴리의 한 성읍으로 가버나움에서 북쪽으로 약 삼 킬로미터 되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벳새다라는 곳이 이십일 절에 보면 나오잖아요. 이거는 갈릴리 호수 북동쪽에 어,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벳새다는요, 예수님의 어, 제자 베드로, 안드레, 빌립의 어, 고향이었었고, 이곳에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예수님께서는 행하셨고 맹인의 눈을 치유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돌이켜야 되는데 문제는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요, 가버나움, 이 마태복음에요, 가버나움을 본 동네라고까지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치 제이의 고향처럼 이 본 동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많은 발걸음이 있으셨고, 또 이 가버나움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마태복음 다 보았듯이 있었던 사건들이 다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거거든요. 문둥병자가 나은 거, 백부장의 하인이 나은 거, 네, 열병에 걸린 베드로의 장모가 나은 곳, 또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 중풍병자가 나은 곳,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고침을 받은 곳, 그리고 이 가버나움은요, 마태가 제자로 부름을 받은 곳입니다. 이렇게 많은 은혜와 기적을 베푸셨는데 문제는 네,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심지어 이십삼 절에요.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무엇을 말하는 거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얻은 권세를 하나님을 위해 쓰지 않고 나를 위해 쓰는 것이 하늘에까지 높아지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이 있, 있죠. 근데 그 쓰임이 나중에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이렇게 낮아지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서 교만해지는 영적 교만이 가장 무서운 죄라는 것이에요. 영적 교만으로 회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언급된 지역들은요, 복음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은 죄를 지었던 것이죠. 또 한 가지는요, 복음을 듣고 회개하지 않은 죄, 더 나아가 내가 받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그 죄가 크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아주 쉽게 말하자면요, 알면서 안 하는 죄가 큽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머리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삶으로 그것을 살아내지 않는다면 이건 더 큰 죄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 말씀을 듣고 큐티를 하고 제자 훈련을 받으며 하늘에까지 높아진 영적 교만이 있나요? 어, 이걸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옥한흠 목사님이 제자 훈련으로 유명하시잖아요. 근데 어, 병원에 계실 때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성도들을 머리만 크게 한 게 아닌가. 근데 왜 그랬겠습니까? 정말 그 말씀에 대한 지식을 알았다면 이제 자기를 죽이는 적용을 해야 되는데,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해야 되는데 성령으로 인한 그 십자가 지는 적용까지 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우리도 말씀 깨닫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그것을 그날 삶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어떻게 자기를 부인하는 적용을 할 수 있는지 거기까지 가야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데 알면서도 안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해서요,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것도 오늘 여기 말씀에 나온 가버나움, 벳새다, 고라신과 같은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요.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예수님께서요, 어, 갑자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 숨기셨다. 누굴 말하겠습니까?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종교 지도자들, 뭐 바리새인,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예수님의 삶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오히려 어린아이 같은 자들, 네, 어린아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어린아이에게 있어서는요, 뭐 예를 들자면 부모가 전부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어린아이들은요, 하나님이 전부인 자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 같은 자들이 세리와 창녀와 그런 자들이겠죠. 더 이상 자신의 인생에는 가망성이 없어서, 희망이 없어서 전적으로 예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는 이 천국 비밀이 전해졌다라는 것이죠. 또 어린아이의 특징은요, 자기의 지식이나 선입견에 붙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선입견, 자기 지식을 내려놓는 자들은 예, 여기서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어린아이처럼 아무것도 없어서 주님의 품으로 파고드는 사람에게 천국을 나타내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적용 질문으로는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부분이 있나요? 성경 말씀이 옳지만 내가 더 옳다고 생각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있지는 않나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정말 이 말씀이 깨달아지지가 않는 거죠. 내 지식이 더 뛰어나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더 옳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보지 않는 자들이 되어지겠죠. 또 한 가지는요, 어떤 고난이 있나요? 그 고난으로 어린아이같이 주님의 품을 파고들고 있나요? 보니까요, 고난이 있는 자들이 말씀이 잘 들려지더라고요. 왜 그렇겠습니까? 자신의 한계를 직면하고 있거든요. 내 노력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고난으로 어린아이 같은 자가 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어린아이 같은 자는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요, 네, 이 그 바로 다음 말씀에 또 보게 되어지면요, 이십육 절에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 이 어린아이 같은 정말 주님만 바라는 자들은요, 이십오 절 말씀에요, 감사하나이다라는 고백을 해요. 모든 상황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십육 절에 옳소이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네, 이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 뜻이니다. 이거를 원어로 보면요, 이런 뜻이에요. 아버지의 선한 뜻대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가졌다라는 것은요, 모든 일에 대해서 옳소이다라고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가족이 복음을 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나의 교만을 깨닫게 하는 것이기에 옳소이다를 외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고난이 있을 때, 아, 나를 더 겸손하게 하시려고 아프고 망하고 힘든 사건을 주셨으니 내가 당한 모든 사건이 옳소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말고요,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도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어린아이 같이 말씀을 깨닫는 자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 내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선한 뜻을 신뢰하기에 옳소이다라며 반응해야 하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십칠 절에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아버지께서 모든 걸 내게 예수님께 주셨기 때문에, 예, 여러분, 이 예수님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수님과 이 예수님의 뜻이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열쇠라는 것이겠죠. 근데요, 아들의 소원이 있대요. 예수님이 소원이 있는데 그건 뭐냐? 계시를 받는 자. 우리가 계시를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한대요. 이 계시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말씀을 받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소원은 말씀을 내가 받으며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읽고 그 말씀 속에서 답을 찾는 자들, 예, 이렇게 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짐작하셔서는 안 돼요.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환경에 지쳐서 주눅 들고 열등감이 생겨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나요? 네, 고난이 나를 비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계시하는 말씀이 없어서 비참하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환경, 상황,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말씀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네, 그것이 진짜 큰 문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자, 그런 표현을 우리들 교회에서 하더라고요. 내 죄가 고난보다 크다라는 것이 깨달아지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내 죄가 고난보다 크다라는 걸 어떻게 깨닫겠습니까? 말씀을 보지 않으면 절대 깨달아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네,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십팔 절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수고한다. 이것은요, 육체적으로 지치고 고나다라는 뜻이죠. 또 이, 어, 감정적으로는 용기를 잃고, 어, 낙담하는 것이 계속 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다 내게로 오라. 네, 이렇게 명령형으로 쓰여 있잖아요. 하나님의 또 자신감, 예수님의 또 자신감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말씀에 순종하여 예, 예수님께로 나아갔을 때에 네, 이렇게 회복해 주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네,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너를 쉬게 하리라가 아니라 너희거든요. 뭘 말하는 거겠습니까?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 가운데 함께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회복해 주시겠다. 이 공동체 가운데 나눔과 기도로 나아갈 때에 회복해 주시겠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 그것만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우울해지는 나의 죄는 무엇입니까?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 죄의 짐을 예수님이 대신 지셨음을 확실히 믿나요? 함께 쉼을 누릴 수 있는 공동체, 말이 통하는 너희 공동체에 속해 있습니까? 네, 이십구 절하고 삼십 절을 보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삼십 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온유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께 최우선순위를 둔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거기에만 반응한다. 겸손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낮춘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자신을 낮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삶의 방식을 사, 우리가 살아가면 예, 우리의 마음이 자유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러면서 네, 첫 번째 마음은 마음이에요. 근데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십구 절에 나와 있는 이 마음이란 단어는요, 어, 헬라어로 보면 같은 단어가 쓰이지 않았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의 이 마음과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 두 번째 이 마음이라는 것은요, 영혼이라는 단어가 쓰였거든요. 무슨 말이겠어요? 예수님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면요, 우리가 전인격적인 쉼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까지도, 우리의 삶 모든 게 다 쉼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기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의 멍에와 짐이 쉽고 가볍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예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요, 배우라고 하잖아요. 배우라. 네, 제자라는 단어에 배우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 원어로 보면요, 제자는 누구냐? 예수님께 배우는 자입니다. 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들만이 쉼을 얻을 수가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보다 가볍다고 삼십 절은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인이 되는 삶은 네, 고통스럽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해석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 온유와 겸손으로 믿지 않는 자들을 섬기며 그들을 사랑으로 무장해제시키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무장해제시키고 있냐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 내가 배워야 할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요?